본한인교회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집중기도 선교사님은 어하우젯의 김광식 선교사님이십니다. 겨울 바닷길의 안전과 각 가정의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길 위해서, 그리고 주민들이 모든 중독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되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심각한 확산으로 인해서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모든 대면 예배와 모임을 중지하며 모든 예배와 모임은 온라인으로만 진행됩니다. 일월 이십삼일 주일부터 현장 예배가 재개될 예정입니다. 새해부터 예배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변경된 예배 시간에 맞추어서 새로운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다시 촌모임이 시작됩니다. 올해부터 새로운 형식으로 새롭게 시작되오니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성경 통독 묵상 대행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경 통독과 묵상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성경을 통독하고 묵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성경 통독 방법론 세미나가 온라인 줌으로 있게 됩니다. 오전반은 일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 열 시이고 오후반은 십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많은 참여를 바라며 홈페이지 배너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시니어 세미나가 세 번에 걸쳐서 일월 십이일부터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헌금 영수증을 이메일로 받기 원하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